세구차 가스님이 샤라웃 한 거 봤어? 어제 그거 하시던데 버튜버 고민 상담?
저
확실히 감스트님이 F셔서 고민 상담을 잘 하실 것 같기는 해.
감스트님처럼 컨텐츠도 되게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 많이 뽑고 싶은데 혹시 그런 건 어디서 아이디어가 뿜뿜하나요?
어디서 아이디어가 뿜뿜하니까 내가 안 짜. 박이세가 짜. 박이세 퀴즈쇼 언툴이야. 나도 뭐 많이 하는 거 같지. 퀴즈쇼 하고 맨날 저 뭐 어그로 끌어가지고 염병이나 떨고. 나 내 거 보지 말고 고세구 씨 방송을 봐. 넌 virtual BJ잖아. 고세구 씨 뭐 릴파님이나 이렇게 이세돌 분들 컨텐츠 많이 하신 분들 방송을 봐.
아니 뭐야? 아니 샤라 뭐야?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염병이 <laughs> 떤다는 말이 왜 이렇게 웃겨? <laughs> 염병이. 아 근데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? 감스트님? 응? 진짜 말이 안 되네. 아 그래도 언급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킹아, 네, 저도 많이 솔직히 컨텐츠는 다 돌고 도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많이 영향 받는 것 같아. 언제나 열심히 하신 분들 워낙 많으시니까 보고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
아니 나는 virtual BJ가 잘 되려면 세구 씨 방송을 많이 봐.
네. 네.
그분이 컨텐츠 진짜 재밌게 잘하더만.
아 뭐야!
내가 재밌게 본 컨텐츠가
아!
네.
200개 쐈는데 먹혔습니다.
아, 나
5년 대기.
아 오케이.
진짜!
예, 얘기를 두 사람이 나와서 해. 근데 갑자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더 듣고 싶은 사람 거 얘기만
네. 네.
아 이거 썰전 아니야?
들어요. 그런 거부터 해가지고 뭐 버추얼은 어떻게 살까 막 이런 거 막 하더만.
1년 전에도 썰전이었던 것 같은데? <laughs> 썰전 녹음기? <laughs> 아 많이 인상 깊으셨나봐 진짜로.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. 아 내가 처음에 수 못나 했을 때 사실 제가 세운 버킷리스트가 있었어요. 제 주변 같이 이제 아프리카 오기 전에 미리 컨텐츠를 짜놨죠. 그 초창기에 컨텐츠를 여러 개 많이 했잖아요. 그거는 이제 가기 전에 미리 좀 준비를 해놨었고, 근데 그러면서 저의 버킷리스트를 세운 게 감스트님하고 합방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 저는 감스트님하고 하는 게 그냥 처음 그 버킷리스트 목표였어요. 근데 좀 사렸지. 워낙 이제 유명하신 분이시고 그러니까. 근데 저를 빡돌게 깜짝 놀라게 한 사건. 인직땅이라고 하면서 르르땅과 같이 광고를 하시더라고.
역시 원.
르르땅.
<laughs>
네? <laughs> 네?
아니 혹시 그 양코로 그 변신 되세요?
네, 저 되는데요?
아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웃기시지? 르르땅!
역시 원.
르르땅.
<laughs> 르르땅! 그냥 말투가 웃겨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이럴 수가. <laughs> 나의 인직땅이 이렇게 아 이거 안 되겠는데? 해가지고 바로 <laughs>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<laughs> 그래서 바로 콜 넣었죠. 원래 떨려서 못했어. 원래는 떨려가지고 좀 조심스러워가지고.